안녕하세요. 미소장입니다. 빠르게 주변 정보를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가좌역과 서부영성회관역이 도보로 가능한 거리에 있습니다. 경인고속도로도 가까이에 있어서 서울 진입도 용이합니다. 병원과 공원이 다수 위치한 곳입니다. 차량 10분 이내에 가좌재래시장과 롯데마트 홈플러스가 있습니다. 주변의 초중 고교가 가까이에 있는 학세권입니다. 자녀들 키우시는 분들에게 좋은 곳입니다. 그럼 지도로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힘이 됩니다. 지도에 빨간 색깔이 매물지 위치입니다. 초, 중, 고교가 가까이에 있는 초학세권입니다. 병원과 공원도 가까이에 있어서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등산로도 가까이에 있어서 주말에 등산도 즐길 수 있어요. 건강한 생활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지하철도 가까이 있어서 어디든 편안하게 다닐 수 있어요. 경인고속도로도 인접하여 서울 진입도 용이한 위치입니다. 마트와 재래시장도 도보로 가능한 거리에 있는 곳이에요. 매물 정보를 보겠습니다. 전용 면적 41.72제곱미터, 대지 지분 24.12제곱미터, 공시가격 5,090만원, 규모 15세대, 방 2, 욕실 1 베란다, 매매가 8,500만원, LH 전세 7,500만원 가능합니다. 실투자금 1,000만원이면 투자 가능한 매물입니다. 그럼 외부와 내부 영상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매물지의 주변을 잠깐 보겠습니다. 조용하고 깨끗한 동네입니다. 지금 보시는 방향이 원적터널로 가는 방향입니다. 이쪽으로 가시면 공원이 있어요. 주변이 아주 깔끔하고 조용했어요. 매물지 내부로 가보겠습니다. 매물지 입구의 모습인데요.
입구에서 우측에 작은 방이 있어요. LED 조명으로 모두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 앞으로 베란다가 있는데요. 이곳은 창고로 쓰면 좋을 것 같았어요. 주방의 모습입니다. 상하부장 잘 설치되어 있고요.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싱크볼과 삼콕탑도 있어요. 주방에 환기창도 있어서 냄새 걱정은 없을 것 같아요. 안방의 모습입니다. 정말 큰 방입니다. 보시는 대로 아주 커요. 욕실의 모습입니다. 환기창이 있어서 습기와 냄새 걱정은 없어요. 코너 선반과 미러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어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방 바로 앞에 있는 방입니다. 방으로 사용해도 좋고요. 거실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은 방입니다. 주방 옆으로 베란다가 있는데요. 이곳은 보일러실과 세탁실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모든 등은 LED로 교체되었고요. 방은 3개이지만 하나의 방은 거실로 같이 쓰면 좋을 것 같았어요. 풀 인테리어된 다세대 빌라 갭투자 1000만원이면 투자 가능한 매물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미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